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죠. 어, 지금 인천 서구가 어, 요즘에 가장 뜨겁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칠 호선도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다는 거 요즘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칠 호선은 내년 이, 삼월 정도에 개통을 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실평수 스물다섯 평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젊은 층을 겨냥해서 인테리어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테리어 아주 깔끔하고 심플합니다. 이제부터 내부 영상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가보겠습니다. 어, 내부 설명드릴게요. 지금 들어오시면 전실이 있고요. 세 칸의 신발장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살짝 보이는데 저것만 봐도 어, 집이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어, 들어와서 보면은 거실이 있고요. 주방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 가볼게요. 어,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중간방이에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불편함이 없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큰 중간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앞에 메인 욕실 가볼게요. 어, 지금 메인 욕실은 어, 폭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폭은 그렇게 넓진 않고 기장은 어느 정도 사이즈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 그 대신 자재를 신경을 많이 쓰셨다. 지금 타일 자체도 고급스러운 타일을 사용하셨어요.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 요 선반 이렇게 샤워기 있고요. 선반이라든지 수납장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다. 근데 사이즈 폭만 조금 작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앞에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 집은 제가 왔을 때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젊으신 분들은 상당히 좋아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제 설명드리면 여기 냉장고 자리 이렇게 나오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합니다. 이제 상부장의 위에는 화이트 톤, 그리고 바로 밑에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단차를 줬어요. 그래서 깊고 큰 그릇을 넣고 자주 쓰는 그릇은 요 위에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 제가 좋아하는 환기창이 있고, 싱크볼과 여기 하이라이트, 한샘 하이라이트인데 요 중간에 조리대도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샘 하이라이트 있고 후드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사 인용 식탁 쓰는데 문제 없고요. 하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까지 잘 배치가 되어 있다. 주방을 설명드렸는데 주방 자체도 화이트 톤만 있으면 너무 밋밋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중간에 그레이 톤을 요거 한 줄만 줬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인테리어 효과가 끝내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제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작은 방도 중간 방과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넉넉한 크기의 작은 방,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넉넉하죠? 바로 옆에 다용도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지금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설치되어 있고, 어, 세탁기 자리에 이렇게 잘 나오고요. 이쪽에 선반 이렇게 두 칸 정도, 세 칸 정도 놓으면 많은 짐들 넣을 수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빌라는 약간 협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거실도 사이즈 보시면 지금 소파가 굉장히 넓어요. 앞뒤 공간도 넓고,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요만큼 자리가 남아있다. 거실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요. 아주 괜찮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등도 매립이 잘 되어 있어요. 메인 등 매립이 잘 되어 있고 바로 옆에는 간접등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샤시 같은 경우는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 어, 아주 프레임 자체도 묵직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타일을 좋아해요. 타일도 좋아하는데 그 중에 포세린 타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저 복도, 주방, 거실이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가 돼 있어요. 게다가 플러스 그레이 톤으로 돼 있어서 집 자체가 어, 안정감 있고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안방이 있는데 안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어, 넉넉하고요. 지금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맞바람 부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요즘에는 옷방을 따로 만드는 게 추세입니다. 그래가지고 옷방을 따로 만드시든지 아니면 가족 구성원이 많으면 장을 이쪽에다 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바로 옆에 안방 욕실 가보겠습니다.
어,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안방 욕실 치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자재도 아까 메인 욕실과 똑같고요. 중요한 건 환기창이 있어요. 안방 욕실에 환기창이 있고 선반이라든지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요. 여기도 선반, 그리고 어느 정도 크기의 수납장까지 잘 배치가 되어 있다. 근데 안방 욕실 치고서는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어, 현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한 동으로 돼 있지만 내구성이 아주 좋은 현장이다. 그리고 자재라든지 인테리어가 젊으신 분들 취향에 맞췄다. 그리고 주변 인프라 설명드리면 지금 도보 한 삼, 사 분 거리에 거북시장이 있어요. 재래시장이 있고요. 그리고 도보 오, 육 분 거리, 차량으로 일, 이 분 거리에는 홈플러스까지 자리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칠 호선 있죠? 칠 호선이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거기가 내년 이월 달에서 삼월에 개통을 한다. 그게 개통이 되고 나면 이 지금 석남동이라든지 서구가 많이 발전할 거다. 이렇게 꼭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차량으로 한 오 분, 십 분 정도 가시면 루원시티도 있죠. 그 바로 옆에는 청라신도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치도 괜찮은 현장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금 괜찮다는 게 아니고요. 내년 이, 삼월 정도부터는 상당히 더 좋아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빌라지만 인테리어가 꽤 괜찮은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